안녕하세요, 꽉카 Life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어, 이 여름 내내 제가 본업에 너무 바빠서 이 유튜브 영상을 좀 소홀히 했네요. 오늘은 간단하게 그 아이린의 깡통사하라 오일 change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일 change 해본 차 중에 제일 간단하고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차를 세워놓고 엔진이 어느 정도 식을 때까지 기다려줘요. 그리고 이게 준비물인데 이 이 점 영 터보 엔진은 많이 안 들어가요, 오일이. 그래서 오 쿼트 오백삼십짜리 엔진 오일, 모파 정품 에어, 어, 오일 필터. 정품을 써줘야지 엔진의 잡음이 좀 덜 들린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 half inch, 이게 미국 차라서 다 단위가 인치인데 오일 drain plug 사이즈가 half inch입니다. 그래서 half inch 렌치, 없으면은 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손에 오일 너무 묻지 않게 고무장갑, paper towel, 오래된 오일을 받는 통하고 새 오일을 넣을 때 필요한 이 깔때기. 엔진이 너무 뜨거워서 빨리 식으라고 지금 팬을 켰어요. 차 밑에 들어오면은 이게 지금 drain plug예요. 엔진 오일을 빼면 여기서 나옵니다. 이게 엔진 오일 저번에 딜러에서 갖고 왔는데 바꾸고 이게 제대로 닦지 않아가지고 이게 오일이 떡져 있죠. 무슨 볼트 이렇게 세게 조여놨냐? 어우, 탄 냄새. 이게 이제 오일 필터인데 이걸 이제 빼주도록 합니다. 어우, 안 빠져, 씨. 원래 이게 빼는 tool이 따로 있는데 그게 없어서 그냥 있는 걸로. 돌아가네. 됐다. 여기 정품, 정품 오일 필터입니다. 살짝 묻혀서 이게 새로 방금 오일 바른 필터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껴줘요. Paper towel로 좀 닦았어요. Hand tight 해줍니다. 돌려 피리. 여기 오일 묻은 걸 깨끗하게 볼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딥스틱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잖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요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one quart, 그 엔진오일 one quart, 그 조그만 한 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번 찍고, 영상엔 잘 안 나오, 안 나오는데 약간 삼분의 일 지점에 와 있거든요. 조금 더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 한 반 쿼트 정도? 한 삼분의 이 정도 찼어요. 근데 이제 엔진을 켜가지고 한번 이 엔진오일 한번 돌리면은 이게 다시 조금 내려가요. 이렇게 안 들어가, 씨. 아, 딥스틱 확인해보니까 그냥 다섯 통을 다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오 쿼트짜리니까 이거를 한 통 그냥 다 넣으면 됩니다. 됐다. 그 다음에 짠, 백 리셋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오일 새는 거 없나 잘 확인해주면 끝나. 이 다 쓴 오일은 버켓에 따로 담아가지고 오토존이나 뭐 오렐리 이런 오토 샵에 가져가면은 공짜로 받아줘요. 그거는 집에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